안녕하세요. 제이민의원의 태자영 원장입니다. 리팟은 일단 어, 흑자 전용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도 흑자를 제거하는 장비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어, 사이즈가 크거나 그런 경우에는 제거에 굉장히 큰 리스크가 따랐고 오히려 제거하는 과정에서 염증 후 색소 침착 등이 오래 남는 경우가 많았지만 리팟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렇게 제거하기 힘들었던 흑자를 한 번에 좀 말끔하게 제거하는 그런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소가 깊이에 따라서 그 색소를 잡아내는 레이저들이 있는데 흑자 같은 경우는 사실 표피에 떠있기 때문에 오삼이 나노미터라는 파장이 흑자를 제거하는 데는 좀 더 유리한 파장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도 오삼이 나노미터의 파장의 레이저들이 있었고 이거를 해서 이제 흑자를 잡았는데 그 뒤따르는 문제점들이 오삼이 나노미터가 멜라닌에 대한 흡광도도 높지만 혈관에 대한 흡광도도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이제 멜라닌 덩어리인 흑자를 잡으려다가 혈관도 같이 건드리고 혈관도 같이 터져서 그로 인한 염증 후 색소 침착이 되게 많이 일어났고 그것 때문에 파장 자체로는 오삼이 나노미터가 좋긴 했지만 리스크가 많아서 기존의 오삼이 나노미터들이 흑자 제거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리팟 같은 경우는 그 혈관을 최대한 보호하고 그리고 흑자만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는 방식을 택하긴 했는데 혈관을 보호할 때 그 방법은 충분히 컨택 쿨링을 하면서 압박을 주고 냉각을 시키면서 혈관을 일시적으로 혈류가 흐르는 걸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 멜라닌만을 선택적으로 빼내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오삼이 나노미터의 파장이라고 하더라도 리팟 같은 경우에는 혈관이 터져서 나오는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든가 다른 부분들 불필요한 조직을 건드리는 것을 좀 최소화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리팟을 사실 하실 때 흑자를 한 두세 부위 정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경우 그냥 마취 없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러지 않은 경우 뭔가 이제 흑자가 탄칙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 굉장히 크게 있다, 어, 좀 여러 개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가볍게 이제 마취크림 바르고 마취를 한 뒤에 어, 하는 거고 우리가 흑자 부분을 충분히 이제 쿨링을 하고 난 다음에 쏘기 때문에 소리가 무섭지 그렇게 통증은 많지는 않습니다. 네.